자, 판독 결과가 나왔고요.
어,
오, 두근두근.
어, 제가 굉장히 느린 속도로 재생을 했습니다. 재생한 결과 <clears throat> 어, 일단 <clears throat> 광희, 광희탱 어, 카운트 끝나고 폭죽이 보이기 전에, 폭죽이 나가기도 전에 선출발한 건 맞고요.
두근두근.
일단 순위권에 없기 때문에 예, 뭐 관계가 없을 것 같고요. 음, 부정출발 좋지 않아요. 네.
부정 출발 경고입니다.
정확히 확인했습니다. 비디오 판독 느린 재생으로. 자, 그리고 한 팀이 조금 더 애매한 팀이 있었어요. 한 팀이 조금 애매한 팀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거, 이 결과가 정말 너무 찰나의 순간이라 정말 엄청 느린 재생으로 봤거든요. 일단 오류가즘님 파티입니다. 일 번이 폭죽이 나가는 순간에 배떼지가 움직였어.
음.
<laughs>
배떼지가 앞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모션이 나왔어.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될지. 일단 광희, 광희처럼 이렇게 출발을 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출렁임으로 인정을 해야 되는 것인지.
잘 보세요.
아,
판다가 움직이면 배가 배가 출렁 보이죠?
참 애매합니다 이거. 일단 캐릭이 앞으로 나가, 나가는 모션이 조금 보일랑말랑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인정해 드릴게요. 일단 광희처럼 완, 완벽하게 이제 먼저 나가지 않, 않았으니까 음, 움직임이 보였다는 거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 인정해 드리고, 자, 해서 일 등 팀 어디, 아까 누구였지?
꼴렁거리. 일 등 팀. 포도용님이랑,
호도형님하고
음, 누구야?
누구였죠? 어디였죠?
노, 노 싱커.
봄기사님, 봄기사 쪽이었죠?
음.
일 등 팀하고 봄기사 쪽. 잠시만요.
먹으면 안 돼요. 실격이에요. 들어와야 돼.
재활.
꼴찌는 먹어도 되죠. <laughs>
오케이, 판독 결과 나왔습니다. 자, 포도용님 파티가 정말 발이 일 밀리미터 정도 앞섰어요. 정말 찰나의 순간.
오조 일 등.
오, 축하, 축하.
정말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이건 제가 지금 영상을 다 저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편집해서 이제 올려드리면은 한번 확인해보세요. 정말 일 밀리미터 차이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포도형님 파티에 이십만 골 들어갑니다.
바톤 확인하셔야죠, 바톤.
네, 나중에, 나중에 저희 유튜브, 제 유튜브 스튜디오에도 올릴 거고. 어, 광희 그 부정 출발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바톤 확인하세요, 바톤.
<laughs> 자, 이 등 봄기사님 파. 봄기사 인공 손가락 활쏘 광치고 싶다 도적이양 파.
일 조.
이 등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삼 등 남자의 트롤 오류가즘 급탄기 초복술사.
삼 조.
그리고 마지막 사 등이 어디였지?
육포킹님네 아닌가?
저기, 저기였는데 육포킹님.
육포킹님네가 먼저 아닌가?
어, 육포킹님 쪽.
다시 봐봐.
육포킹, 마빈, 간노아, 인공 발가락.
육포킹님네가 사장인가?
어이, 저 부부 쓸어갔네요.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거 그냥 한 분한테만 드리고 알아서 배분하라고 하세요.
일단 일 등 팀 먼저 오세요.
자, 일 등 팀 대표, 일 등 대표,
포도용님. 포도형님, 포도형님 오셔야죠. 거래를 저한테 주셔야 되니까.
일 등 대표 악마로지한테 거래주세요. 자, 지금 파티가, 아, 이번에 우리가 뭐 못했네. 아, 순위에도 못 들어갔네. 걱정하지 마세요.
어, 잠깐, <laughs> 잠깐만요. 돈 좀 찾아올게요.
걱정하지 마.
<laughs>
어, 상금 조금 이따 주시죠.
상금은 조금 나중에 드릴게요.
어, 예.
이거 찾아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상금 킵해놓고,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시고, 일 등 이십만 골, 이 등 십이만 골, 삼, 사 등 사만 골씩입니다.
다시 주세요. 오케이.
기억하시고, 이따가 뭐 뿜빠이를 하든, 뭐 올빵을 하든, 자유입니다.
확인됐고, 이 등.
그거는. 나누기 쉽게 해놨습니다.
봄, 봄바드님 그거 줘야 돼요. 바톤 확인.
삼 등이 남자의 트롤, 오르가즘, 급탄기, 초복술사님 팟입니다. 음. 자, 이제 뭐죠? 마지막 대망의 주사위 게임, 운빨 흥망게임. 음. 자, 어? 사 등? 육포킹님 파티. 육포킹, 마빈, 간노아, 인공발가락.
멜론. 오케이.
자, 될놈 될 게임이죠. 자, 룰을, 룰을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 조.
다 저, 정숙해주시고. 자, 룰 설명드립니다.
재활.
정숙하라니까 재활, 진짜 아까부터.
저, 주사위는, 자, 지금 파티 구성원 있죠? 네 명이죠, 네 명. 파티 구성원이 네 명인데, 이 네 명이 각각 주사위를 굴리는데, 주사위를 굴리는데, 자, 네 명이서 주사위 오십을 합니다. 각자 슬러시 주사위 오십을 하게 될 건데, 이 오십에서 각각의 숫자가 나오겠죠? 뭐 이십삼, 사십, 삼십삼, 십일 이런 식으로 네 명, 네 개가 나왔다. 그걸 합칩니다. 요걸 합쳐서 합산된 점수가 있죠. 네, 요걸로 승부를 보는 거야. 이십삼, 사십, 삼십삼, 십일 하면 뭐 백칠이다. 그러면 그 팀의 주사위는 백칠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조가 굴립니다. 이 조가 또 굴려서 합산이 나옵니다. 그리고 삼 조가 걸립니다. 삼 조 굴리고 사 조 굴리고 이런 식으로 주사위를 더하기해서 하이일지 로우일지는 저희 길마님께서 정해주실 겁니다. 하이인지 로우인지. 자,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그 전에 주사위 굴리는 거 무효입니다. 저희가 한 파티씩 지정해서 주사위 굴리라고 말씀드릴 거고, 음, 다른 분들은 가급적 주사위 자제해주세요. 저희가 주사위 판독 그 더하는 그 기간 동안에는 음, 자제 좀 해주시고. 자, 일 조부터 갈 건데요. 일 조부터. 자, 길마님 하이입니까? 로우입니까?
로우입니다.
자, 주사위 오십을 하시면 되고, 주사위 각자 오십을 하는데 합친 숫자가 가장 적은 팀이 일 등 하는 겁니다. 가장 적은 팀. 아시겠죠? 자, 일 조 준비되셨나? 준비되셨으면 일 조 굴릴 겁니다. 다른 분들 굴리지 마세요. 자, 일 조 주사위 고. 자, 이십오, 일,
올.
삼십일, 삼십. 이거 기록하셔야 돼요.
잠깐만요.
제가 할게요.
이십오, 일, 삼십일, 삼십.
음.
자, 팔십칠입니다. 일 조 팔십칠. 어우, 꽤 선방, 선방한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일이 세네요.
일이 정말 강력한데. 이야. 자, 이 조 준비되셨습니까? 자, 이 조. 이 조 주사위 오십. 고고.
칠.
오, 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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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칠 두 번.
사십인데요?
십삼. 그리고 십삼. 와, 역대급인데? 자, 정확히 주사위 굴린 거 맞죠? 와, 도합 오십육입니다.
네. 오십육이요?
기록해주세요.
사십 아니에요?
어?
사십, 사십.
사십. 왜 오십육이 돼?
어, 제가 잘못했네. 응. 계산한 거 맞으면 그대로 하세요. 십삼, 십삼, 칠 두 개인가요?
네.
네.
네, 사십. 오케이. 자, 삼 조 준비되셨습니까? 삼 조. 자, 주사위 갑니다. 주사위 오십, 고고. 오, 일.
일.
자, 일단 틀려 먹었죠. <laughs> 일단 틀려 먹었죠. 일, 사십, 삼십이, 사십일, 백십사 맞습니까?
백십사.
네. 백십사. 자, 사 조. 사 조 준비하셨으면 주사위 오십, 고! 아이고, 틀려 먹었죠.
여기도 그냥
<laughs> 사십 보는 순간 일단 틀려 먹었죠.
한 명 안 걸렸어요?
삼, 저 누굽니까? 한 명?
그랜드 요구르트님.
아이고, 맹수는
오십.
<laughs> 여기.
백, 백오십입니다.
슬프네요.
<laughs> 어휴. 자, 오 조 준비하시고, 아직 기회는 있어요. 자, 오 조 주사위 오십, 고. 오, 삼,
오.
삼.
이십, 오!
오! 오!
오, 오.
이십일, 이, 삼.
오, 대박.
와, 이거 일 등 각인데, 이십구.
이십구입니다.
오, 대박.
오.
어, 저 팀 아까 이어달리기 일 등 한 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laughs> 맞아요.
실화입니까, 이거? 어떻게 세 명이 한 자리죠?
핵쓰는데, 진짜?
와. 일단, 오케이. 자, 다음 육 조. 육 조 주사위 준비되셨으면, 고.
사십구.
아, 틀려 먹었죠?
<laughs>
<laughs>
수고.
자,
다시 자꾸.
또 나왔어요.
사십구, 구, 사십일, 아, 사십구 또 나오죠? 망했죠, 여기. 백사십팔.
똑같은데요?
<laughs>
이백 점 가까워지는데.
자, 마지막 칠 조입니다. 자, 여기서 승패 갈립니다. 마지막 칠 조.
일 네 개 나온대요. <laughs>
주사위 오십, 고! 삼!
오.
오, 삼.
아,
아, 아.
아. 아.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저기 포도형님 파 오 조, 오 조가 일 등입니다.
오조가 다 가져가네요.
오 조에 상금 팔만 골 드리겠습니다. 이것 또한 물빵을 하던 N분을 하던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네. 아, 이거 좀 아쉬운데.
그러네요.
잠깐만요.
골고루 좀 갔으면 좋겠는데 아쉽네요. <laughs> 해도 다 델롬델인가요, 역시?
자,
재활.
어, 길드 창고 지금 저희 예산 얼마나 썼죠?
음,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직 상금 분배 안 했죠?
아직 안 했습니다.
아, 오케이. 자, 이대로 뭔가 조금 아쉬우니까, 자, 사만 골 걸고 한 번만 더 갑시다. 사만 골. 제가 좀 벌어올게요. 찾기 먹어서 벌어올게요. 사만 골 걸고 한 번만 더 합시다. 사만 골. 자, 이번에 하이입니까? 로우입니까?
이번엔 하이로 가겠습니다.
자, 하이입니다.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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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 조 빠르게 갑니다. 일 조 주사위 오십. Go! 오우. 이십이, 이십팔, 칠, 십구, 칠십육입니다.
칠십육. <clears throat>
네. 시간 없으시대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조, 어, 이 조 말고 저기부터 갈게요. 육 조부터 갈게요. 네, 육 조 주사위 오십, 고고.
육 조예요, 육 조.
육 조.
소댕님 내조.
오!
일. 지금
오,
아, 여, 여기서 일이 나오면 안 되죠?
나오죠, 일이 왜? <laughs>
<laughs> 사십칠, 삼십삼, 오, 팔십육입니다.
팔십육.
네. 자, 그 다음 이 조 갈 거예요. 다시 인공발가락 간노와 마빈 육복킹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주사위 오십, 고! 이 조. 이십육, 구, 이십오, 한 명.
누구지?
건노아님 굴리세요.
간노아님, 간노아님 주사위 오십, 삼십팔 하면 구십팔입니다. 구십팔 적어주시고, 자, 삼 조 빠르게 갑니다.
현재 일 등이네요, 이 조가.
삼 조 주사위 오십, 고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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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망했네. 이 망했네.
네. <laughs>
아, 이 집 망했네. 십일, 이십이, 십구 하면 오십이입니다. 네. 자, 사 조 굴립니다. 사 조 주사위 오십, 구. 음, 인정해드릴게, 저거. 자, 삼십, 이십육, 삼십팔, 삼십입니다. 백이십사입니다.
오, 현재 사 조가 일 등.
사 조 일 등입니다, 현재.
음.
자, 오 조, 오 조 준비됐으면은,
저 아까 돌, 굴렸어요?
아니요, 그거 육 조예요.
아, 육 조인가? 아, 네, 죄송해요.
오 조 준비됐으면은 주사위 오십, 고!
오조, 오조 굴려.
십육,
사십.
사십, 아, 이 누굽니까?
아,
이십삼, 칠십일입니다.
칠십일,
자, 마지막, 막판 뒤집기. 마지막, 칠 조.
칠 조,
칠 조. 가자.
칠 조! 화이팅!
칠 조 뭔가, 뭔가 한번 해보자. 뭐 하나 하자. 주사위 오십, 고! 이십육, 십, 삼십오,
삼십오, 이십육.
아, 애매하죠.
아.
구십칠. 자, 일 등 어딥니까?
사 조입니다. 백이십사, 사 조.
자, 일 등 사 조, 사 조 축하드립니다.
사 조.
사 조에게 사만 골 드리겠습니다.
사만 골.
자, 축하드립니다. 자, 상금 타신 분들 축하드리고, 어, 그리고 오늘, 어, 참여하신 분들에게 이제 뭐 길드 영향, 이제 길마가 이제 영약을 지급해 주신다고 했는데, 이거 한 명씩 일일이 거래하기 힘들거든요.
우편으로 보내드릴게요, 나중에.
음, 그 참여하신 분들 개별 우편으로 영약들, 음, 이제 길마님께서 보내드릴 거고, 자, 그리고 저희가 길드 이제 운영진 네 명이서 저희가 어, 약간 엠브이피 아니면 인기상? 요런 게 있습니다. 요런 게 있는데 요거를 저희가 네 명이서 선별을 할 겁니다. 음, 그래서 인기상에게 따로 삼만 골 보상이 있습니다. 삼만 골 보상.
삼만 골.
부정의 아이콘.
음, 트롤을 한 건지 재미가 있었는지. 자, 저희가 저희끼리 투표를 할 거고. 음. 자, 그러면은 저희 운영진 투표를 해볼까요? 자, 어떤 분에게 줬으면 좋겠는지. 어, 지금 단톡, 그, 단톡 채팅방에서 하죠. 방송 켜있으니까.
아, 네.
아, 오케이.
재활.
자, 어, 일단 시간 관계상 엠브이피는 저희가 따로 선별해서, 네, 따로 포상을 해드릴 거고요. 음, 그 상금은 지금 각 조에서 상금을 수령해야 되시는 분들은 길마 따라서 그 위대한 금고 쪽으로 이동해서 받으시면 되고요.
어,
네. 자, 어, 저희 일 주년 기념 길드 운동에 참여해주셔서 너무 깊은 감사드리고, 매주 진행되는, 매주 매주 진행되는 저희 길드 레이드하고 이제 막 행사 같은 거 있으면은 달력에 항상 추가하고 있으니까 이제 뭐 간간히 확인해가지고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그 내년 이 주년에도 더 크고 음, 재밌는 게임으로 준비해 볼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 그 운동회 준비하느라 애 많이 쓴 우리 운영진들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네. 네, 이것으로 운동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뭐 길마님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
네, 일단 이렇게 운동회를 열 수 있게 많이 기부해주신 우리 기부 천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이벤트는 사실 지금 일 주년을 딱 정해서 하긴 했지만 때때로 저희가 돌발적으로도 하긴 하거든요. 항상 달력을 보시면서 다른 길드 일정에도 참여를 해주시고 많이 많이 활동을 해주시면 곧 브이아이피를 가실 수 있을 겁니다. 브이아이피가 그날 될 때까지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이상 운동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하셨어요.
돌리랑 도티가 제일 좋아.